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한 교회의 음식 퇴출구입니다. 낭비 없는 음식 문화, 나부터 실천합시다. 반밥 제로 캠페인 하게 되면, 음식물 0% 운동을 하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음식물 쓰레기를 20%만 줄여도요, 20%만 줄여도 식량자원, 에너지 등 절약으로 연간 5조 원의 경제적 이익을 얻습니다. 연간 400만 톤의 이산화탄소가 저감됩니다. 원유 116만 톤이 해당되는 에너지 절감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우리 인간 살리기 운동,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핵쓰레기 줍기 운동, 지구 핵전쟁 대응을 위한 핵쓰레기 줍기 운동, 이 모든 것이 바로 낭비 없는 음식 문화, 나부터 실천하는 음식물 제로 캠페인에 있습니다. 바로 이 정도가 합격입니다. 합격. 근데 불합격. 불합격. 음식물을 너무 많이 남기죠? 예, 합격 정도인데 지금 쌀을 너무 많이 버렸습니다. 불합격. 불합격. 과연 100% 합격 중에 몇 프로가 불합격일까요? 불합격. 불합격입니다. 네, 불합격입니다. 네, 불합격입니다. 엄청난 이 고기 국물. 엄청납니다. 마찬가지로 합격의 90% 불합격입니다. 고기 국물 불합격입니다. 예, 불합격입니다. 요게 합격 수준입니다. 합격 수준, 합격 수준. 예, 불합격입니다. 이렇게 음식물을 남기면 안 됩니다. 이것도 불합격입니다. 아, 엄청난 음식을 남겼습니다. 남기면 안 되죠? 적당량을 가져오면 안 남깁니다. 그리고 이 음식물 잔밥, 이 잔밥 재료 중에 우리가 다 합격한다면 전 세계 굶어 죽는 사람들, 굶어 죽은 사람들을 다 살릴 수가 있습니다. 불합격입니다. 불합격입니다. 자, 음식물 제로 운동 3분을 하겠습니다. 합격입니다. 예, 이게 샘플입니다. 합격. 불합격입니다. 불합격입니다. 음식물 제로 운동 3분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3분. 3분. 불합격입니다. 한 사람도 합격이 된 사람이 없습니다. 불합격입니다.
불합격입니다. 예, 불합격입니다. 불합격입니다. 3분을 조사했습니다. 불합격입니다. 이게 합격인데요. 이 정도가 합격입니다. 이 정도가 합격인데 3분 내에 조사했더니 100그릇을 조사했더니 100그릇이 다 불합격입니다. 이렇게 합격을 하게 되면 우리 100점, 탄소 1점을 주고요. TD 10만 M을 줍니다. 음식물 제로 운동, 우리 함께 동참해서 굶어 죽는 어린이를 살립시다. 전 세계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립시다. 굶어 죽는 사람이 없는 지구, 우리 지구를 지키고 우리 지구인 80억을 굶어 죽는 사람으로부터 살립시다. 바로 당신의 손이 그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잔밥 제로 캠페인, 음식물 제로 캠페인은 우리를 살릴 수가 있고 지구인 80억을 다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하게 되면 TD 10만 M 탄소 C 플러스 1점을 드립니다. TD 10만 M 탄소 플러스 1점을 드립니다. TDM 탄소 플러스 1점으로 우리 죽어가는 전 세계 어린이와 어른들을 살립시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 교회의 음식점이었습니다.